안녕하세요. 그루밍 공식 시즌2의 SD 애견 미용학원 원장 최미경입니다. 최근 들어 하이브리드견들이 반려인들 사이에서 특별한 개성으로 인기가 높아지면서 아이들의 모질, 체형, 미용 스타일에 관해서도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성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미용 방법을 고민하고 또 시도해 볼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함께할 아이는 6살 말티츄 마루입니다. 마루는 말티와 시츄의 교배견입니다. 말티즈의 얼굴과 시츄의 몸, 그리고 말티즈의 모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은 스포팅, 얼굴은 곰돌이 컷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그루밍 공식은 누구나 쉽게 미용할 수 있도록 SD 학원의 수업 방식과 순서를 토대로 설명을 진행합니다. 야, 나도 미용 할 수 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마루와 함께 곰돌이 컷을 해볼 거예요. 말티 얼굴이라 그래서 곰돌이 컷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 일단 동그랗게 곰돌이 컷을 미용을 할 건데, 보통 말티라고 하면은 이렇게 짧게 알머리를 주로 제일 많이 하죠. 맨날 똑같은 알머리 하기에는 또 아이들 털이 또 이렇게 많이 자랐다면 곰돌이 컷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순서는 저희 학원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오늘도 초벌 틀잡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초벌 틀잡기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요. 이 초벌 틀잡기만 잘 익히신다면 얼굴 컷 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자, 제일 먼저 1번으로 해야 될 곳이 요 액단이에요. 액단. 말티 아이들은 여기 액단 쪽에 털을 보시면 이렇게 다 서 있어요. 이렇게 직모로 다 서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털의 결대로 잘라준다. 불필요한 털만 정리를 합니다. muzzle 털하고 indentation 쪽 털을 잘 나누신 다음에 요 사이에 눈꼬리 앞쪽에 요 불필요한 털만 정리를 할 거예요. 이때는 클리퍼를 쓰셔도 되고 가위를 쓰셔도 되는데, 가위는 쓰신다면 자, 이렇게 muzzle 털하고 indentation 쪽 털을 잘 잡으신 다음에 눈꼬리 앞에 털만 살짝 대각선으로 직모 아이들이기 때문에 너무 팍 잘라버리면 층이 나버려요. 지금 이쪽이랑 이쪽이랑 보면은 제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눈꼬리 앞에만 살짝 정리했어요. 대각선으로 살짝. 대각선으로 정리한 이유는 이 털의 결이 대각선으로 나 있기 때문에 저도 그 대각선 방향으로 잘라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틀 잡기, 네모 먼저 만들기. 지금 마루 얼굴로 곰돌이 컷을 하려고 보니 측면은 그렇게 많이 자르면 안 될 것 같아서 일자로 정리만 하겠습니다. 이 일자 정리할 때 말티 아이들은 이 귀 위에 이렇게 털들이 다 수북히 튀어나와 있어요. 아이들이 이렇게 있을 땐 모르다가 귀가 이렇게 뒤집혀지면은 이렇게 털들이 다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귀에서 나는 뭐 이물질 같은 게 이 털에 붙으면서 귀 주변에서도 냄새가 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귀 앞쪽 1cm 정도의 털은 클리퍼라든지 가위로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귀 주변에 냄새도 안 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귀가 뒤집어졌을 때도 훨씬 깔끔하게 보이게 됩니다. 여기 앞쪽으로 여기 1cm 정도만 클리핑을 해주신 다음에, 자, 우리 네모 갈 거잖아요. 네모. 그래서 측면을 scissoring 할 건데, 직모인 아이들은 이 결이 이렇게 쳐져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결을 좀 끌어올리셔서 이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자르면 이 밑에 털은 거의 scissoring이 안 되기 때문에 끌어올리셔서 내가 생각한 사이즈만큼만 일자로, 그 다음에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일자로 보이지 않잖아요. 직모 아이들은 위에서도 결대로 빗질을 한 다음에 위에서도 한번 일자로 이렇게 잘라 주셔야 돼요. 털을 좀 끌어올리셔서 내가 생각한 사이즈 네모 만들기, 털 끌어올려서 일자로 맞춰주기. 이때 muzzle까지는 아니에요. 옆에 측면까지만. 3번은 이제 indentation, 우리가 얘기하는 여기 눈썹 위에 털들, 눈썹 위에 털을 좀 내리셔서 요 정도 앞머리 자르듯이 일자로 눈꼬리 끝까지 잘라줍니다. 이때 바짝 자르시면 안 돼요. 약간의 여분을 두고 잘라주셔야 옆에서 봤을 때 예쁜 이마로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숱가위를 이용해서 요 앞에 남아있는 털들을 정리할 건데, 아이들이 직모기 때문에 털이 위로 다 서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로 가위로 자르면 계단처럼 층이 생겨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위를 세워서 눈꼬리 앞에 눈 전체 사이즈의 3분의 1 지점부터 가위를 세워서 앞에 처져 있는 털들을 정리를 해줍니다. 앞으로 좀 끌어내려서 가위 세워서 결대로 이러면 앞에 쏟아지는 털이 없죠. 요거를 한 2, 3회 반복하셔서 확실하게 정리해주면 이렇게 이마가 일자로 됐죠. 자, 그 다음은 이제 4번 우리 크라운 높이를 설정할 건데, 직모 아이들 같은 경우는 털이 힘이 없기 때문에 푸들이나 비숑 아이들처럼 털이 봉 뛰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결대로 빗어주신 다음에 아이 두상 모양에 맞게 가위 방향을 결대로 돌려서 위에 튀어나온 털 정도만 정리해 줍니다. 보통 알머리 같은 경우는 이 후두부라든지 또는 귀 앞속 선까지를 짧게 다 밀어요. 근데 우리 오늘 곰돌이 컷이니까 최대한 있는 털에서 라인 정리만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됐죠. 그 다음 네모 틀 잡기에서 위에 크라운 찾죠. 그럼 양쪽 대각선에 각을 없애줄 거예요. 귀하고 크라운 사이에 이렇게 털이 있어요. 귀 뿌리 위쪽에 튀어나온 털을 정리해주는 느낌으로만 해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크라운하고 귀의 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을 없애면 여기가 동그랗게 두상이 만들어져요. 반대쪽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귀하고 크라운의 그 사이에 있는 튀어나온 털만 정리해서 머리하고 귀의 라인을 분리해 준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각이 없어지면서 반원형의 동그란 두상이 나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아래쪽 틀 잡기. 콧등 기준으로 저는 1대1로 갑니다. 아이 턱, Adam's apple, 목젖까지의 털을 다 앞으로 빼신 다음에 밸런스 보셔서 일자, 일자로 이 목젖 앞에까지를 싹 잘라주세요. 우리 아까 위에서도 귀 위에 대각선으로 없애주면서 원형을 반원형을 만들었잖아요. 아래쪽 턱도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어지게 muzzle, 턱, 그 다음에 귀까지. 아까 일자로 설정한 그 길이감에서부터 옆에서 봤을 때도 원이 되도록 라인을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반대쪽도 보시면 귀에서 턱 라인까지 그대로 선 따라 가시면 돼요. 아래쪽 턱 길이감을 설정해 놨기 때문에 귀 앞에서 거기까지를 만나게.
그러면 전체 틀은 잡혔어요. 자, muzzle은 제가 여러 번 그루밍 공식에서 muzzle 라인 잡는 거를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도 똑같이 코 사이즈만큼 클리퍼로 미셔도 되고 가위로 정리하셔도 되고, 그 전에 저는 먼저 이 코 위에 요렇게 잘자라게 나 있는 털을 먼저 정리할 거예요. 여기를 정리해주면 코가 더 새까맣고 동그랗게 보이면서 애들 얼굴이 선명해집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제가 간혹 이제 하는 방법이기도 한데, 클리퍼를 싫어하거나 가위를 싫어하는 아이들은 이 코 주변 털을 조금 뽑아주셔도 돼요. 손으로 그냥 좀 뽑아주셔도 되는데 이것도 애들이 아플 것 같아요 하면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입술 라인을 딸 건데, 저희 마루는 언더 라인이라 그래서 아래쪽 치아가 위에 치아보다 더 튀어나와 있는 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루는 이 입술 라인을 제가 짧게 밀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턱이 더 나와 있는 아이들을 입술 라인을 짧게 깎아버리면 턱이 더 튀어나와 보이기 때문에 마루는 그냥 가볍게 가위로 요 코 폭 라인만큼만 시옷자로, 요렇게 시옷자로, 윗 입술은 요렇게 시옷자로 요 정도로만 정리해주고 요 아래 까만 부분을 좀 정리를 해줍니다. 위에 입술 라인 털이 턱을 가려주면서 시각적으로 턱이 들어가 보이고, 그래서 저는 미용을 하면은 물론 이쁘게 해주는 미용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아이의 장단점을 좀 가려줄 수 있는, 또는 장점을 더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누구나 다 똑같은 알머리, 똑같은 곰돌이, 기툭튀 이런 거 말고 내 아이 얼굴, 골격 이런 개성에 맞게 미용을 연습해 보시는 게 기술 발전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만 봐도 동그랗죠? 마지막으로 요 끝에 머즐 라인을 정리하겠습니다. 직모기 때문에 다 빗어 내려서 커브가위 이용하셔서, 자, 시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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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귀까지 요 하나의 선으로 만나게. 그러면 우리 얼굴 측면에 선이 두 가지가 지나가죠. 아래 턱선에서부터 귀까지 하나, 그 다음에 입술 라인에서부터 귀까지 하나, 두 가지의 선이 만나서 앞에서 봤을 때는 원형, 옆에서 봤을 때도 원형. 직모기 때문에 결대로 미용을 합니다. 층이 안 나고 직모 아이들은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술 아래쪽 침샘털 보셔서 지저분하면, 이거는 뭐 저의 방법이긴 한데 저는 이제 말티 아이들 얼굴 하면 윗 입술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위에서 봅니다. 위에서 보면 라인이 삐뚤삐뚤하죠. 이 삐뚤삐뚤한 라인을 일자로 좀 맞춰줘요.
요 침샘털까지 이렇게 해놔야 애들이 하품하거나 입을 벌렸을 때도 아래쪽 턱선이 하나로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위에 머즐털을 들어 올려서 측면을 같이 하나의 선으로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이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방식이라 한번 해보시고 괜찮으시면 연습해 보세요. 자, 이쪽도 들어 올려서 침샘털 숱가위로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삐뚤빼뚤 하나의 선으로 안 보이죠? 이거를 하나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벌 틀잡기는 끝났습니다. 오늘 미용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미용의 기술을 배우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절대 강압적으로 무리해서 진행하면 안 됩니다. 미용 전에 산책과 충분한 놀이의 시간을 보낸 후 미용을 진행하면서 칭찬과 보상을 꼭 해줘야 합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도 있으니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오늘만큼은 미용할 아이의 특징과 개성을 고려해서 조금씩 천천히 무엇보다 안전하게 시도해 보시고 연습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항상 그루밍 공식이 함께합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다가 이해가 되지 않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